이 기해생분들 육십일곱 말 그대로 이제 한갑성주잖아. <laughs> 육십일곱. 어, 삼재 한갑성주 절대 좋지 않아요. <laughs> 이분들 멀리 여행 가는 거 피하시고 낙매. 그래서 기부스하고 다니거나 육십일곱에 병원에 입원하거나 이러는 분들 꽤 많거든. 좋은 수가 아니야. 어, 성주운이 아니야 절대. 이거는 받아먹을 성주운이 아니고 조심해야 될 운이야. 그러니까 잘못하면 큰일 나.
네.
육십일곱 기해생분들 명심해 들으셔야 돼. 다치거나 아프거나 특히 사고수가 많아. 그런 다치는 수, 떨어지거나 넘어지거나 그런 걸로 인해서 병원에 오래 입원하시는 그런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돼. 그분들. 그 대신 좋은 거 하나 있어. 좋은 거. 이분들도 역시 문서는 해결돼. <laughs> 오, 웬일이야. 포기하고 있었는데 나가. 어, 매매돼. 그런 분들 매매운 있어. 그 매매운은 좋아. 이분들도. 응.